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현재 레벨 613레벨이고요. 지금 이제 레벨업을 할 수 있게 됐네요. 614레벨이 됐습니다. 와, 이거 생각보다 레벨업하기 너무 힘들어요. 하루 종일 돌려서 2렙업, 3렙업, 3렙업도 못할 것 같아요. 열심히 렙업은 하고 있고요. 현재 체력은 공격력 3만, 체력 3만, 그 다음 체력 회복량 3만에 지금 퀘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 저 지금 핫타임이기 때문에 돈을 좀 많이 모았어요. 지금 위에 버프도 4개 다 쓰고 있고요. 체력 회복량 요거를 찍고 있는 이유는 여기 위에 보이시면 퀘스트를 위해 가지고 보너스 획득 4650개. 아, 너무 짜요. 이거 들어가는 비용에 비해서 저거를 이제 하려고 하고 있고요. 힘은 현재 439까지 찍었네요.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크리티컬 200, 행운 1000, 그리고 명중 200 요렇게 찍었고요. 지금은 힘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모험 쪽에 가서 지금 그동안 하루 종일 모아뒀던 퀘스트에 여기 오늘 거 받았나? 광고 보기는 스킬 소환, 장비 소환, 장비 융합 요거를 해야겠네요. 상점에 가서 소환에 가서 스킬 카드 소환 한번 하고, 스킬 카드 한번 소환하고요. 그리고 액세서리가 지금 부족하니까 액세서리 소환하고요. 액세서리 소환 조금 더 할게요. 액세서리를 요렇게 조금 더 소환을 하고, 12,000 다이아가 있으니까 전설 3등급 하나 나오고, 아, 신화 1, 2등급이 아직 안 나왔어요. 이게 뽑기로 빨리 뽑아야 되는데, 흔들흔들? 에이, 전설 1등급 나왔네요. 아, 이게 신화가 나와줘야 되는데 신화가 안 뜨네요. 이게 참 운이라서 언제쯤 뜰란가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뭐 운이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제 값에 뽑았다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아, 저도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제 값에 뽑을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너무 안 나와가지고, 예, 결국 또 안 나왔네요. 장비 쪽에 가서 보면 액세서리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1등급, 2등급이 없어요. 밑에 거 합성하면은 좀 될라나? 융합하고 여기서 융합하고 융합하고 융합을 하면, 그래도 얼마 안 되네요. 100여 개가 있었지만 4등급 하나만 들었습니다. 아, 빨리 1, 2등급 뽑고 싶은데 뽑아지지가 않네요. 지금은 오늘 핫타임에 모아뒀던 요 뭐지? 핫타임을 위해서 모아뒀던 요거 뽑아가지고 반복 퀘스트도 많이 있네요. 요것도 다 받고, 요렇게 받은 다음에 모험에 가가지고 수련 동굴은 다 돌았고요. 폐쇄된 대광산이 제가 지금 16층은 아직 돌파를 못했어요. 15층 4구역에서 지금 깃털을 3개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리고 하면은 경험치랑 옆에 쌓이시는 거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어마어마한 경험치와 골드를 획득하고 있습니다. 경험치 여기 놓고 보면은 한번 잡을 때마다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데요. 1%는 안 되지만 그래도 1% 찾고요. 또 이렇게 잡으면 1% 차고, 이게 1%가 굉장히 큰 거 아시죠? 600레벨 넘어가면서부터 1% 먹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핫타임을 통해 가지고 경험치를 어마어마하게 먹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오늘 615, 6까지는 힘들 것 같고 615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미뤄뒀던 날개까지 전부 다 사용을 해가지고, 초보분들은 기억하셔야 될 게 날개를 계속 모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토요일 날이라든지 일요일 날, 토요일 날 놓치신 분은 일요일 날 이렇게 핫타임을 이용해 가지고 두 배로 효과를 두 배로 보시는 거예요. 버프를 이용해서 효과를 보고 또 별로 안 나왔네. 이게 뭐야. 상자 두 개밖에 못했네. 참, 상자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상자 이것도 전부 다 랜덤입니다. 많이 나올 땐 많이 나오고 적게 나올 땐 적게 나와요. 그래서 뭐 적게 나왔다고 너무 실망 안 하셔도 돼요. 많이 나올 때는 이거 9개까지도 저는 먹어본 것 같아요. 이게 순전히 이런 식으로 돌리다 보면 운으로 먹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사냥은 굉장히 손쉽게 여기는 가능한데 16층은 돌아보니까 이게 약간 부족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제일 안전하게 15층에서 이렇게 사냥하는데 혹시 무리해서 사냥하는 게 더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5구역보다 5구역에는 보스가 등장하고 요게 좀 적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몬스터가. 그래서 저는 4구역에서 주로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5구역은 다음 층을 넘어가기 위해서 5구역을 하는 거고요. 4층에서 이렇게 깃털을 다 소모를 시키고 있습니다. 5개가 나왔네요. 6개까지 나올 수 있으려나? 6개 나왔고 7개 나오고 보세요. 조금 전에는 3개밖에 안 나왔지만 이번 판에는 또 7개가 나왔네요. 운이 좋으면 8개도 나올라나? 8개 나왔다. 네, 8개가 나왔고 깃털 3개를 썼으니까 곱하기 3 짠 해서 이런 식으로 오는데, 에이, 좋은 거는 안 나왔네요. 다 녹색이네요. 요것도 획득 가능한 것도, 획득하는 것도 보시면은 색깔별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시겠지만은 좀 녹색은 낮은 등급이죠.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보라색도 나오고 더 높은 등급이 나오니까요. 요거는 꾸준히 이제 이렇게 모아뒀다가 주말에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많은 이런 다양한 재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재화라 하면 에메랄드라든지 속성석, 그리고 다이아몬드, 골드 뭐 이런 것들을 획득할 수가 있죠. 네, 사냥은 이제 이런 식으로 돌리고 있어요. 밑에 스킬 세팅도 조언을 많이 주셔가지고 이거 올려보고 저거 올려보고 하면서 그나마 이제 저한테 좀 잘 어울리는 걸로 지금 세팅을 해놨습니다. 왜냐하면은 요것도 좀 문제가 있는 게 알려주신 스킬 세팅도 좋긴 한데 제가 또 스킬을 막 뽑다 보면은 어떤 스킬은 1레벨이고 어떤 스킬은 또 6레벨이에요. 그래서 효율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래서 와, 나 이거 너무 좋아 라고 뽑았지만 1레벨인 거고 지금 그냥 쓸까 말까 하는데 만약에 6레벨이다 그러면 사실 6레벨이 더 효율이 좋을 때도 있어요. 자, 보라색도 나오고요. 보라색 2개 있고 주황색도 이렇게 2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 얼마나 남았죠? 제가 날개가 29개나 남았네요. 29개도 영상 마치고 계속 돌릴 계획이고요. 수련동굴 같은 경우 저는 레벨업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수련동굴도 보시면은 이렇게 깃털까지 다 써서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요거는 선택사양인데요. 고수분들은 이렇게까지 깃털을 사용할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유튜브를 촬영하다 보니까 레벨이 좀 높아야지 그래도 많은 분들이 봐주시거든요. 그래서 레벨 100이에요, 레벨 200이에요 하면은 <laughs> 좀 보여드리기가 좀 민망해서 이렇게 레벨업을 치중하다 보니까 깃털을 여기다가 하루에 기본적으로 2번에다가 깃털 3개 써가지고 5번을 돌리고 있고요. 잠자는 화염의 은신처에서 획득한 요 잠재된 힘도 지금 올려야 되는데 오늘은 아직 못 올렸습니다. 아, 이거 정말 이 뽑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힘은 힘이 팔이 찍혀서 그래도 쓰고 있긴 한데 이것도 빨리 평일날 돌아야 되고요. 오늘같이 중요한 날은 이렇게 깃털을 써서 던전을 돌아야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아, 힘 3개 더 찍고, 모험은 조금 이따 할 거고요. 그리고 동료 쪽에 가서 보면 루나 있죠. 루나. 여기 엘리, 지크, 미호, 루나 있는데 루나의 이 마나 도프라는 거 보이시죠? 이거 더 찍을 수 있네. 이거를 50레벨까지 찍어 주셔야 좋아요. 그래야지 마나 회복 속도가 100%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우선적으로 찍어 주셔야지 제가 사냥을 할 때 스킬을 보시면 스킬 눌리고 한 번 더 눌리면 스킬이 보이죠? 스킬에 이 마나가 딸리지가 않습니다. 물론 고수분들 중에는 세팅을 잘 해서 낮은 등급으로도 사냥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보면은 스킬을 여기 눌러서 보면은 불꽃배기 또 up할 수 있네? Up할 수 있고, 요 위에 또 위에 부분 있잖아요. 위에 요게 어떤 등급이야? 등급이 나오나? 고급이라든지 이런 레어 등급으로만 세팅을 해가지고 손쉽게 사냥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아, 이거 부족하네, 에메랄드가. 아니면은 위쪽으로 만약에 사냥하게 되면 또 부족하네. 아, 할 수 있다. 위쪽으로 하면은 mana가 많이 소모가 됩니다. 저도 그래서 지금 최적화 시키느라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 스킬 한번 더 눌러주면 mana가 지금 전혀 부족하지가 않아요. mana가 부족하지 않은 상황에서 빨리 때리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제가 여기 어디 갔지? Meditation을 넣은 이유가 모든 스킬 대기 시간, 충전 시간이 35% 이렇게 줄여주는 게 있어요. 단축시켜 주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6레벨이고 하니까 레벨도 높고 하니까 제가 넣었어요. 그게 좀 제법 효과가 좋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주말 핫타임은 이렇게 열심히 사냥을 해서 레벨업을 하고 있어요. 저도 저희 채널에 찾아오시는 고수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이 보면 700레벨이 훌쩍 넘으셨는데 저도 빨리 따라가고 싶어서 하루 종일 켜놓고 하는데도 이 700레벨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A게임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